그대랑 더 자주 보고 싶으니까 좋아요랑 구독 눌러줄래? 하, 맛없어. 요즘 여자애들 피는 도대체 왜 이렇게 맛이 없는 거야? 밥은 제대로 먹는 거야? 아니, 하, 애초에 내 취향에 맞는 피맛을 가지고 있는 놈이 있을 리가 없지. 그건 둘째치고, 아, 피 빠는 동안에 기절해버렸네. 귀찮아 죽겠네. 아, 뒤처리 힘든데. 확 죽여버릴 수도 없고 그냥 기억 지워놓고 병원에 던져둘까? 아, 그냥 죽여버리는 편이 나을 것 같긴 한데 귀찮다. 음, 뭐야, 거기에 누구 있나? 나와. 아, 뭐야, 너였어요? 음, 미안. 이름이 뭐였죠? 뭐, 아무래도 상관없긴 해요. 사람 이름을 하나하나 외우고 다니는 타입도 아니고. 그래서 왜 거기 서 있었어요? 짜증나게. 어? 뭐 하고 있었냐고요? 하, 어차피 거기서 다 보고 있었으면서 뭘 물어요? 얘한테 피 좀 받았어요. 맛은 더럽게 없긴 했지만요. 아무리 맛이 없어도 살려면 먹어야 하긴 하니까요.
보고 나니까 실감이 나죠? 맞아요. 뱀파이어예요. 어때요? 처음 뱀파이어를 본 소감은? 실감 안 나죠? 하긴 없다고 생각했던 존재가 지금 여기 당신의 눈앞에 서 있는 거니까 다들 그렇게 생각하긴 하죠. 꿈이 아닌가 하기도 할 거고요. 근데 어쩌죠? 꿈이 아닌데. 그리고 저는 여기서 당신을 처리해야 하고요. 우리의 존재를 알고 있는 인간을 살려둘 수는 없잖아요. 아, 맞아요. 사실 여기 축 늘어져 있는 이 여자한테 기억을 지우는 마법을 이미 써버려서 힘이 거의 없어요. 더 이상 저는 마법을 사용할 수 없고 심지어 아직도 배가 고파요. 목이 말라서 죽을 것 같아요. <laughs> 너의 그 온몸에 있는 피를 전부 빨아먹어야 겨우 배가 부를 것 같거든요. 괜찮아요. 처음에야 좀 아프지만 통증은 점점 쾌락으로 바뀔 거예요. 자기가 죽어갔는지도 모르고 기분 좋게 피를 빨리는 거죠. 어때요? 나쁘지 않죠? <laughs> 자기가 죽는 모습 상상하다가 헛발 딛고 넘어진 거예요? 진짜 꼴불견이다. 웃겨요. 평소에는 해실해실 웃고 다니면서 착하게 대해주던 모습만 보다가 복원을 하고 남의 목에 이를 박아 피를 마시고 입술에 핏덩이가 맺혀 있으니까 무서워요? 아, 도망가려고 하지 마요. 예상했겠지만 어차피 나한테선 도망갈 수도 없고 도망치게 냅둘 생각도 없으니까요. 하, 이상하네요. 아까부터 이상하게 계속 단 향기가 나서 머리가 어지러울 지경이야. 이거 당신한테서 나는 건가요? 가만히 있어 볼래요? 저항하는 건 어차피 의미 없으니까. 아, 역시 당신한테서 나는 향기가 많네요. 뭐야, 다른 여자는 다 역겨운 향이 났는데 당신은 좀 특별한 것 같아요. <laughs> 생각이 바뀌었어요. 음, 죽이진 않을게요. 이렇게 좋은 향기가 나는데 맛은 또 얼마나 달콤할까? 이렇게 아까운 걸 바로 죽여버리면 아깝잖아요. 안 그래요? 그래요. 안 죽일게요. 뭐, 피를 빨아먹겠다는 마음은 변치 않았지만, 하, 짜증나게 자꾸 그렇게 뒷걸음질 치지 마요. 내가 또 언제 마음을 바꿀지 모르잖아요? 음, 그렇지. 착하네. 그럼 이제 그 목덜미 좀 보여줄래요? 아주 기분 좋게 해줄 테니까.